이 중에 진짜 먹을만한 건? 석류콜라겐 3종 맛 성분 비교 솔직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비비랩 석류콜라겐 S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젤리 스틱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고 석류 맛이 진하게 느껴져서 간식 대용으로도 정말 좋아. 피부도 반질반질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 있지? 저분자 콜라겐 덕분에 흡수도 잘 되는 것 같아. 식사 후나 간식처럼 먹기 완전 편하고 친구들에게 선물하기에도 딱이지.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피부에 투자한다고 생각하면 이 정도는 괜찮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뉴트리원 석류 더 콜라겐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제품, 석류의 새콤달콤한 맛이 정말 맛있고 쫄깃한 젤리 같은 식감으로 먹는 재미가 쏠쏠해. 하루 한 포씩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 챙기기에 딱이야. 피부 탄력을 위해서 꾸준히 먹어야겠다고 마음먹었는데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너무 좋음. 맛도 좋고 피부에도 효과가 있을 것 같아 기대 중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천호엔케어에서 콜라겐 담은 석류젤리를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20g씩 포장되어 있어서 한 입에 쏙 들어가고 맛은 새콤달콤 탱글탱글해서 정말 맛있어. 특히 1포당 18,640mg의 석류 농축액이 들어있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. 40대가 되어가는 내 피부에 콜라겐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젠 간편하게 젤리로 챙기니까 너무 좋아. 유통기한도 넉넉하고 가격도 부담 없어서 꾸준히 먹을 예정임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